이렇게 서버를 다 만드시고 나고 가상머신을 만들면요. 가상머신만 만든다고 일을 하실 수가 있나요? 보통 그 안에 뭐 해야 됩니까? DB 까시고 웹 까시고 아니면 자사에서 개발한 프로그램 까시고 이런 작업들 하시잖아요. 근데 똑같은 서버 하나 더 만들으래요. 똑같은 서버 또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빨리. 못 만들어요. 왜냐? 응용 프로그램과 서버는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쉽게는 일반적인 컴퓨터에서 오피스 카피해 간다고 다른 컴퓨터에서 오피스 안 들어온 거랑 똑같습니다. 즉 얘네들을 끊는 작업이 필요해요. 왜냐면 클라우드는 찍어내야 되기 때문에 하드웨어 찍는 거, OS 찍는 거, 어플리케이션 찍는 걸 다 조각을 내야 됩니다. 정확하게는. 그래서 조각이 냈으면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이걸 집어다가 일로 옮길 수도 있고요. 이쪽에 있는 거를 없애버리면 다시 OS로 돌아오기도 하고요. 즉 서버들이 많아지는 것을 클라우드라 표현했는데 이런 식으로 분리되는 경우에 얘를 클라우드 환경에서 마음껏 찍어내는 형태가 되는 것이고요. 마음껏 찍을 수 있다는 거는 선생님들께서 N-tier로 생성하셔가지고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는 컨셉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 이후에 하시는 여러 가지 작업들, 어플리케이션 세팅하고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정보 집어넣고 여러 가지들을 세팅하는데 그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깡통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컴퓨터가 있더라도 거기에 OS 설치해야 되고요. OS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설치해줘야 되고요. 어플리케이션만 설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이 최소한 two tier만 되더라도 웹과 DB는 연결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요. 이런 것들을 내부에서든 아니면은 외부에 있는 애저든 아니면은 우리나라의 호스팅 회사 같은 경우와 원할 때 완벽하게 돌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느냐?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거에 대한 원천 기술을 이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이것에 대한 데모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저를 이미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데모 중에 보신 데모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인터넷 IIS 매니저를 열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특정한 웹사이트에 뭐가 있느냐? 바로 하나의 웹사이트가 존재를 합니다. 디폴트 웹사이트가 있고 펫 샵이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정말로 얘가 연결이 되는지를 포트 번호가 몇 번을 쓰냐면 사이트에 가보면 8080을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8080에 접속을 시도했는데 반응이 뭔가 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특정한 웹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런 웹사이트가 보시면 느낌에 단순하게 그래픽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지만 제가 CMD를 치고 netstat -am find 1433을 쳐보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SQLDB랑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거 1분 내로 하나 더 찍으라 그래요. 아니 5분 내로 하나 더 만들어내라 그래요. 어떻게 합니까? 못 만듭니다. 왜요? 얘를 어떻게든지 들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대부분 업계는 뭐냐면 OS 들고 다니는 걸 많이 걱정하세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OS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OS 위에는 앱도 들고 다닐 수 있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것을 패키지화 시킬 수 있는 기술을 저희는 제공하고 있고요. 그 기술의 이름이 뭐냐면 Server Application Virtualization에서 오늘 가시거나 관심 있으시면은 SAV라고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얘를 쓰시면 해당되는 어플리케이션 쓰고 있는 여러 가지들의 정보를 몇 개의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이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DB 커넥션에 대한 정보, DB 커넥션 정보는 열어보면은 여기서 제가 연결 프로그램의 메모장 열어보면은 보시면 여기에 오라클 DB 연결되는 부분도 있고요. SQL DB 연결되는 부분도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만 쉽게 바꿔주면 이 프로그램은 어디든지 움직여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이 코드가 어디 들었었나요? 코드 안에 있었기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SAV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패키지화 시켜서 다른 곳으로 카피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두 번째 machine은 없어요. 제 C 드라이브 가서 보면은 해당되는 제가 패키지만 이런 식으로 복사해놨습니다. 그러면 얘를 단순하게 PowerShell 한 줄을 통해 가지고 뭐 할 수 있냐면 시스템에다가 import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import 하느냐? 해당되는 파일 이름과 구조만 집어넣으면 얘는 지우는 걸 제가 해놨고요. 추가해 볼게요. Add server app 패키지 이름은 petshop이고요. 그 다음에 SPF는 C의 CSB SAV의 petshop.stf고요. 마이너스 configuration은 C의 SAV의 configuration 파일이 어디 있냐면 deployment.config라는 XML 파일이 있고요. 마이너스 이번에 manifest라는 것을 선택하고 CS SS SAV의 manifest 파일이 여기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configuration 파일, 그 다음에 manifest 파일 이름을 지정하고 실행을 하면은 해당되는 패키지가 어딘가 add되고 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대략 2, 3분 이내로, 빠르면 1분 이내로 해당되는 서버에 여기에 petshop이 이렇게 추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작업이 완료가 되고 나면은 이 사이트도 똑같이 뭐가 될까요? petshop 사이트가 되고요. 거꾸로 얘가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운영하시다 필요 없으면 OS를 재설치하는 걸 형태로 clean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는 뭐 하면 될까요? 느낌에 딱 보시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remove server app package 하면 날아갑니다. 아까 처음에 이제 열었을 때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면 얘를 하는 동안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얘를요, 사장님 1시간 이내로 미국에서 서비스하래요. 할 수 있습니까? 뭐 쉽게는 그냥 단순하게 웹서버면 미국으로 보내면 돼요. 미국의 아마존의 IaaS 서비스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서비스를 써도 됩니다. 불러줬고요. 제가 해당되는 사이트를 열어보면은 예, 역시나 8080이 connecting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cmd 치고 제가 netstat 사이트 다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am find 1433을 치면은 현재는 접속이 아무것도 없지만 페이지가 뜨고 나면은 1332 페이지가 4개가 아까처럼 똑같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죠? 똑같은 거 미국으로 보내야 돼요. 이 파일을 보내는 거 어렵지 않겠죠? 파일 카피 좀 되니까요. 근데 문제는 뭐가 있나요? DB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집 안에 있습니다, 현재. 그럼 DB도 밖에 보낸다? 선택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업에서는요? 못 보내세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런 식으로 제공했었죠. 저희 윈도우 애저에는 뭐가 있냐면 여기에 네트워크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자사의 네트워크와 애저의 데이터 센터를 IPsec VPN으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럼 현재 해당되는 VPN에서 사용하는 IP 주소는 잘 보시면은 10.1.2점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제가 쓰는 컴퓨터의 IP 주소는 내부에서는 19168 1점대를 쓰고 있습니다. IP 되게 틀리죠? 둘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ping이 됩니까? 안 됩니까? ping이 안 되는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왜 아까 전에 그 애저가 연결이 안 될까요? 제가 오늘 한 번도 장에 뻑이 안 났다고 되게 좋아하고 있었는데 딱 이렇게 막판에 속을 새기네요. 이렇게요. 애저 데모는 제가 별도로 동영상을 찍든지 아니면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올려야 될 것 같고요.
Come together, come together, come together, come together, come together, come together, right now. Over me. Come together, over me. Come together, right now. Over me.
이렇게 만들어진 운영체제에서 서비스 레벨까지 많이 올라간 것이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부하가 많이 걸리면 자동으로 찍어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찍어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부하 걸렸다는 것은 누가 파악하죠? 모니터링 tool에서 파악하겠죠. 제가 자동화하는 tool 보여드렸죠. 뭐였습니까? System Center 2012 Orchestrator라 불렀었습니다. 부하가 걸린 것을 감지해서 얘가 뭐 하면 됩니까? Virtual Machine Manager한테 하나 더 만들어주라 요청하면 되는 거예요. 부하가 50% 밑으로 하면 뭐 하면 될까요? 지워주세요 만들면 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무엇이냐면 여기서 보시면 Virtual Machine Operation Manager에서요. 뭘 갖고 올 수 있냐면 제가 여기서 당겨볼게요. 사항 중에 어떤 게 있냐면 항목 중에서 get alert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얘는 뭐냐면 경고를 갖고 오라는 거예요. 시스템에 부하가 걸렸으면 로그가 남을 수가 있죠. 그러고 나면은 걔를 신호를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Virtual Machine Manager에서 create VM이라고 하는 이 메뉴를 이용해서 만들도록 한 것이 아까 보셨던 얘가 거기에서 시작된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앞단의 시작을 뭘로 바꾸면 됩니까? 요청이 들어올 때가 아니라 경고가 떴을 때라고 바꿔주면 된다는 것이죠.
경고가 없어지면 무슨 얘기입니까? 부하가 없어졌다는 거죠. 경고가 없어졌을 때는 어떻게 한다? 거꾸로 리무브 VM을 만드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추가됐을 때 자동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장애가 나면은요, 서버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장애가 범위가 단순한 서버 레벨이 될 수 있지만 굉장히 하위 레벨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즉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범위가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어플리케이션까지 너무 넓다는 겁니다. 네트워크는 뭘로 관리합니까? NMS로 관리하시고요. storage는 storage tool 가지고 관리하시고요. OS는 OS 관리 도구 하시고요. 요새 어플리케이션은 또 뭐 가지고 합니까? 어플리케이션 퍼포먼스 모니터링에서 APM 가지고 관리하시고요. 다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럼 창 몇 개가 되죠? 수십 개가 열려 있습니다. 차라리 한 번에 기본적인 범용 tool로 보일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더 좋을 수도 있지 않냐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System Center가 얘를 모니터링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첫 번째로 보여드리겠고요. 장애가 났을 때 이를 어떻게 자동으로 해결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건 무엇이냐면 저희의 System Center Operation Manager라는 tool입니다. System Center 2012 안에 있는 Operation Manager라는 component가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현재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의 상태들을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에러가 나는 것을 reporting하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실행 중이라고 이 machine이 정상이다 아니다 볼 수 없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딱 보면 문제가 있는 게 있죠. 얘는 뭔가요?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고요. 얘는 뭘까요? 주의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가 심각한 경우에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오픈에 Health Explorer한 곳에 가서 보면은 아, 얘는 드라이브에 Z 드라이브가 용량이 부족한 겁니다. 얘는 언제까지 몰랐을 수 있을까요? 만약 이런 게 없다면 사용자가 저장하다 더 이상 저장 안 돼요라고 전할 때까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단순하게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모니터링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네트워킹 모니터라는 부분이 있고요. 얘는 뭘까요? SNMP 표준 프로토콜을 이용해가지고 현재 네트워크상에 있는 여러 가지들의 네트워크 장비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장비에서 뿌려지는 SNMP 정보가 풍부하면 풍부할수록 훨씬 더 정확한 데이터의 오류 정보라든가 경고 정보가 넘어오겠죠. 이 모든 것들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바로 활성 경고라는 이 한 창 안에서 모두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하드웨어, OS 따로 보는 게 아니라 한 곳에서 보고요. 나아가서 유닉스, 리눅스까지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one view로 제공하는 모니터링 operation을 저희는 System Center 2012 Operations Manager라 부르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지금 제가 하드웨어, OS, 이기종 OS를 보여드리는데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뭐냐면 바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부분인데요. 특정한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을 때 해당되는 어플리케이션이 이런 식으로 약간 굼뜨게 나오는 경우에 이 책임을 대부분 누구한테 묻습니까? 전부 다 IT 엔지니어가 시스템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라는 얘기를 합니다. 시스템 엔지니어는 얘가 왜 에러 나는지 왜 이리 느린지를 알아채려면 컴퓨터 공부를, 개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개발 공부 저도 몇 번 해볼라 시도하다 포기했지만 너무 어렵습니다. 얘를 돌리시게 되면은요, 지금 보시면 서버의 퍼포먼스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럼 여기서 뭘 볼 수 있느냐? 확장을 해보면 특정한 웹페이지에 어떤 퍼포먼스가 오류가 있는지를 이렇게 밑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특정한 웹페이지에 보시면 얘는 signin.aspx에서 속도가 200ms를 넘었다는 거고요. 반응 속도가. 얘 같은 경우는 default.aspx가 200ms를 넘었다는 겁니다. 이 200ms라는 기준은 회사에서 정해주셔야 됩니다. 얼마가 기준인지. 자세한 걸 보기 위해서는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라고 되어져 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고 나면은 뭔가 로딩이 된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화면에 뭐가 나오냐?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어떤 코드가 문제였는지를 이런 식으로 다 뽑아줍니다. 이게 문제가 원인이 네트워크였는지 서버 문제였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나아가서 해당되는 페이지를 어떻게 호출했는지 정보를 이런 식으로 정보를 다 보여주고요. 특정한 부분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여기에 예, 얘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특정한 코드 레벨에서 얘는 왜 오래 걸렸냐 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떤 코드에 어떤 호출 방식이 문제였다는 사실을 감지해주는 레벨까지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걸 현재 시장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APM이라 부르고 있고요. APM 기능이 자바와 .NET을 기본적으로 모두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을 쓰시게 되면은요. 만약에 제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할게요. 특정한 웹사이트를 에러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라는 스크립트가 있는 것이고요. 제가 얘를 PowerShell에서 실행을 하면은 해당 사이트가 잠시 후에 뭐가 되느냐면은 이 스크립트가 완료가 되고 나면은 죽습니다. 죽었다는 사실이 어디에 뜰까요? 이제 이해하셨죠? 어디에 뜰까요? Operation Manager에 여기에 서버가 특정한 사이트가 문제가 생겼다는 사실이 대략 1분 이내로 여기에 뽁뽁뽁 하고 뜰 겁니다. 왜요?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제가 refresh를 하다 보면은 벌써 하나 죽었다는 메시지가 나왔죠. 이 메시지를 여기랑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왜요? 상호 간에는 철저하게 유기적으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죽여 넘겨주고 하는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작업이 넘어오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아까 보셨던 이 프로세스가 자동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얘는 뭐 하는 거냐? 에러가 났을 때 에러 원인을 가져오는 거예요. 가지고 오는데 에러가 뭐냐면 자동으로 호출되는 거예요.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으면 IIS의 특정한 어플리케이션이 문제가 있다는 메시지가 들어가 있으면요. 첫 번째로 뭐를 해보셔야 될까요? 정말로 문제가 있는지 테스트를 돌려봐야겠죠. 그래서 접속이 되면은 얘는 헛방인 거예요. 잘못 reporting한 거예요. 그럼 뭐 합니까? 자동으로 해결됐으므로 마크해 주는 겁니다. 정말 접속이 안 돼요. 그러면 IIS 서비스를 뭐 해보는 거냐면 restart 시켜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러고 테스트를 다시 해봐서 해결되면 해결인데요. 이러고도 해결 안 되면은 어플리케이션 풀을 원격에서 재시작시켜 봅니다. 이러고 나서 다시 테스트를 해서 이렇게 해서도 접속이 안 되면 장애로 보자는 겁니다. 보통 서버가 장애가 나면은요, IT 엔지니어분들 어떻게 하세요? 뛰어가서 맨날 하는 것부터 해보세요. ping 쳐보고요. 외부로 접속하는 해보고요. 그 다음에 원격 데스크탑 연결해 보려고 하고 원격 데스크탑 연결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뛰어가지고 서버 rack으로 가세요.
그 앞에 작업은 항상 공통적으로 하시는 작업이에요. 그 작업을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통으로 묶자는 것이고요. 이 작업이 돌리고 나면은 미리 제가 돌아온 것을 보여드리면은 이 데이터를 갖고 와서 이게 fail이 아니라 테스트가 안 돼서 fail로 돼서 밑에 있는 이 작업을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쉽게는요. 그러면 이 작업이 돌아가고 나면은 잠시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해당되는 사이트가 자동으로 살아나고 해당되는 사이트의 기본적인 문제 해결을 누가 해준다? System Center Operation Manager에서 넘어온 이런 경고가 회사 내부에 DB에 남게 하시고자 하신다라고 한다면 incident 관리에다가 모두 다 남기실 수도 있고요. 나중에 얘를 리포트를 뽑으셔가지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상단에 세 개는 방금 전에 생성된 에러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얘를 기반으로 몇 초 후에 다행이네요. 시작이 됐죠. 자동으로 작업이. 그럼 얘가 돌리고 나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해당되는 사이트가 다시 접속이 돼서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전체로 다 자동화시키면서도 사람이 개입해서 확인해야 되는 것들, 만약에 이거를 살리는 작업을 돌릴 때도요, 만약에 필요하면 이걸 팀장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누가 와야 될까요? System Center 2012에 서비스 매니저가 와서 개입을 해줘야 됩니다. 즉 이 작업을 넘어갔는데 여기서도 에러가 났어요. 이 작업을 돌리면 잘못하면 서버의 데이터가 날아갈 수 있는 조건이 있다. 그럼 여기서 뭐 하시는 경우 있습니까? 승인받아야 되는 경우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누구랑 연결해야 된다? 아까 보셨던 서비스 매니저와의 작업을 연결해서 해결해야 된다는 거고요. 현재 이 작업은 active가 되어졌지만 잠시 후에는 해결이 된 이후에는 뭐가 될까요? 해당되는 작업은 close로 변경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 처리가 다 되는 모습이고, 이 모습은 잠시 후에 여기서 뭘로 이어지게 될까요? 이 해당되는 에러가 다 없어졌죠, 지금요. 상단의 웹사이트에 대한 에러가. 이런 자동 연결에 대한 부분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프라 전반에 대한 모니터링 및 자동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1시부터 시작한 이야기가 10분 전 6시, 대략 지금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Windows Server 2012 같은 경우는 Hyper-V라고 하는 이제 향상된 가상화 플랫폼을 제공해서 선생님들께서 아주 작은 용량의 가상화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큰 용량의 workload까지를 구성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이것에 대한 자동화 및 관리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가장 시작에 있었던 셀프 서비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운영체제를 deployment하고 storage를 세팅해주고 가상 머신을 만들고 가상 머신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 어플리케이션 세팅하고 이를 연결해줘서 필요할 때 붙여주고 떨어뜨려주고 하는 작업들은 전부 다 System Center가 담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세션을 제목을 정할 때 private cloud로 잡아놨더니 도대체 도통 저 세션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해서 아까 마지막으로 방송으로 소개를 할 때는 Hyper-V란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 둘을 묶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private cloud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 private cloud를 가지고 하시고 싶은 것들이 무엇이냐? 바로 선생님들의 데이터 센터를 클라우드라는 거창한 어떤 안 보이는 대단한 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컨셉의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하드웨어 레벨부터 어플리케이션 레벨까지는 전방위로 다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고요. 이때 하드웨어에 대한 dependency가 높을 수도 있지만 적게 만들도록 상당히 Hyper-V의 기능들이 많았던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스위치나 storage나 네트워크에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레벨에서 하드웨어 레벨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담당하고 있던 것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에 좋은 강사는 10분 정도 일찍 끝내는 걸 좋은 강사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6시에 대략 8분 정도 일찍 끝내는 것으로 하겠고요. 오늘 하루 동안 정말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여기까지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선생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